9개월 만에 4억 증발. 주식 투자의 피눈물 실패담. 저는 주식 투자로 9개월 만에 4억 원이라는 거금을 날려버린 사람입니다. 그 돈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순간 마치 공중에 떠있던 풍선이 터지듯 모든 것이 허공으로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식, 코인, 혹은 최근에는 부동산 폭락으로 투자 실패를 겪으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 역시 그 고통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4억 원이라는 돈 자체가 없어져서 느낀 허무함도 컸지만 그보다 더 큰 상처는 지금까지 제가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이 모두 무너져 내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저는 투자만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어왔고 그 목표를 향해 10년 가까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잘못된 방향이었을지도 모른다는 회의감이 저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끝없는 터널을 달려왔는데 막상 출구에 다다랐을 때 그곳이 출구가 아니라 벽이었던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 코스피는 1400포인트대까지 떨어졌고 저는 반대 매매를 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해야 했습니다. 그 순간의 결정은 마치 칼로 내 심장을 찌르는 듯한 고통이었습니다. 손절을 한 후 저는 멍하니 침대에 누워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손절의 쓰라림은 잠시뿐이었지만 그 후 주식시장이 대폭 상승하면서 그 상처는 더 깊어졌습니다. 마치 세상이 나를 향해 몰래카메라를 들이대며 농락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 손절을 했을까? 라는 후회가 밀려왔고 그 후 몇 달 동안 저는 귀신에 홀린 듯 급등주 투자에 몰두했습니다. 이미 잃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더 잃어도 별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무모한 투자는 제 멘탈과 일상을 서서히 갉아먹었습니다. 약 6개월이 지나서야 저는 조금씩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것은 제 실패의 원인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전까지의 과분한 성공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조금 더 일찍 실패를 경험했다면 손실의 규모도 훨씬 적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제 실력을 과대평가했고 그 결과 더 큰 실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형편없는 제 실력을 인정하고 100만원, 심지어 10만원으로 매매를 연습하며 다시 시작했습니다. 누적 손실 4억 원을 확정짓고 난 지 약 3년이 다 되어갑니다. 지금은 마음을 다잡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식과 코인을 모두 하고 있지만 투자 규모는 이전에 비하면 매우 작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후회하면서 똑같이 살아가기에는 앞으로 펼쳐질 제 인생이 너무 아깝습니다. 비록 남들은 겪지 않아도 될 실패를 미리 겪었지만 이제는 그 실패를 발판 삼아 다시 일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저와 비슷한 실패를 겪은 분들에게 작은 위안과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 실패를 겪지 않으신 분들도 제 이야기를 간접 경험 삼아 큰 위기를 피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편이 코인으로 5억 날렸다. 12년 결혼이 무너지는 순간. 저는 결혼 12년 차 주부입니다. 아이는 하나 있고 남편은 대기업에서 일하며 연봉은 1억 초중반 정도 됩니다. 남편은 평소 자상한 아빠이지만 야근이 잦아 어린 아이를 혼자 키우는 독박 육아를 해야 했습니다. 과거에는 육아휴직을 통해 양육을 도와주기도 했지만 지금은 거의 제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맞벌이를 했지만 지금은 외벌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의 연봉은 괜찮은 편이지만 코로나 시기에 주식과 코인으로 2억 원 가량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때 처음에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큰 금액을 굴리고 어떤 종목을 샀는지 전혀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코인에서 돈은 모두 청산되어 사라졌습니다. 작년 이사 후 대출을 청산하고 전세로 이사오며 1억짜리 작은 집을 하나 사두어 전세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 몰래 2억 정도를 대출로 받고 모아두었던 돈과 아이의 돈까지 건드려 3억 원을 또 코인으로 날려버렸습니다. 과거의 손실 2억 원과 올해의 손실 3억 원을 합치면 총 5억 원의 손실입니다. 저는 현재 주식으로 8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6천만 원은 원금이고 2천만 원은 수익입니다. 남편은 매달 세금을 제외하고 5에서 600만 원 정도를 받고 세후 상여금을 포함해 연봉은 1억 초반 정도 됩니다. 퇴직금은 1억 중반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모았던 돈은 거의 없고 앞으로 다시 돈을 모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가진 돈은 과거에 일을 해서 벌었던 돈입니다. 현재 부채는 신용대출금 1.8억 원과 전세금 8천만 원을 합쳐 총 2억 6천만 원을 갚아야 합니다. 집 전세대출과 신용대출 이자로 한 달에 160만 원 정도의 이자를 내야 하고 월급에서 그 금액을 제하고 나면 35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남습니다. 하지만 부채를 언젠가는 다 갚아야 하는데 이자만 내고 살 수도 없어 막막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재산이 거의 없는데 남편의 퇴직금과 앞으로의 월급 등을 차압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런 생각까지 하니 정말 싫습니다. 이제는 남편에 대한 믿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과거에도 2억 원, 현재는 3억 원을 코인으로 날려버렸고 이에 대해 저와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5억 원을 갚으려면 남편이 10년은 고생해야 할 것입니다. 저도 다시 일을 해야 하지만 아이가 아직 두 돌밖에 안 되어 쉽지 않습니다. 결혼 12년 차인데 재산이 모두 사라져 너무 허무합니다. 남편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완전히 깨져 하루하루가 지옥 같습니다. 남편의 태도가 너무 당당해서 억장이 무너집니다. 매일 야근에 시달리고 과거에는 시댁 가족들에게 폭언과 무시를 당한 적도 있습니다. 하나둘 쌓이다 보니 죽어야 끝나나 싶은 생각까지 듭니다. 다시 같이 살 자신이 없는데 이런 코인으로 인한 손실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제가 가진 돈과 양육권을 지키고 싶습니다.
퇴직금과 재산을 나눌 수 있을지 방법이 있을지 고민입니다. 제가 살아온 인생이 무너진 기분입니다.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현 상태를 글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정말 제 모든 것을 잃은 기분입니다. 남편이 저를 얼마나 무시했으면 상의도 없이 코인에 투자했을까요? 자기는 잘해보려고 코인을 했다고 하지만 저는 남편이 도박 중독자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다 손지갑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막말하는 제 자신이 싫고 하루하루가 빚에 시달리는 게 너무 힘듭니다. 남편에게 제 주식을 팔자고 했지만 거부했습니다. 생각해보니 남편은 재산상 5억 원을 가져갔고 저는 고작 6천만 원뿐입니다. 12년을 함께 살았는데 저의 가치가 고작 이 정도라니. 정말 허무합니다. 제가 재산 분배를 받고 양육권을 가질 방법이 없을까요? 남편의 퇴직금에서라도 제 몫을 찾고 싶습니다. 더는 같이 살기가 숨 막힙니다. 부부 관계가 없는 지도 1년이 지났고 남편은 시험관으로 둘째를 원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무일푼인 상황에서 무슨 둘째를 갖자는 말인지. 얼마 전까지 둘째를 갖자고 했던 남편이 대출 사실을 숨긴 채 그런 말을 했던 게 소름이 돋습니다. 사고는 자기가 치고 애는 저 혼자 키우고 책임은 같이 지자니. 정말 도와주세요. 제발.